아, 색칠한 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어, 그래 내가 칠한 거 보여줄게. 에, 참, 참 이쁘지 않니? 요 노란색, 빨간색, 어, 요, 이,
엄마 여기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음, 요 가운데 게 제일 마음에 든다.
그게 엄마 무슨 꽃인지 알아요?
응.
그게 모란꽃이야.
이게 목, 어, 목단 아니야?
모란, 모란.
어, 모란이야?
모란이 부와 뭐 부귀, 부귀 영화 이런 걸 상징한대.
음, 음.
이게 저런 걸 칠하면서 엄마, 아, 이렇게 엄마 부귀 영화 이런 거를.
요, 요 닭도 이쁘고 하여튼 이 노란색이 들어가니까 참 더 이쁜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가 색칠하는 거 잘하는 거 중에 하나가 이 포인트 색깔을 잘 주는 것 같아요.
응,
다음 거.
음,
어머, 이것도 예쁘다. 엄마, 그래서 여기다가도 이렇게 노란색 포인트를 줬구나.
음, 노란 노란색이 이뻐.
그치?
음,
여기도 엄마 되게 밑, 이, 밑에 단도 예, 너무 예쁘다. 무지개 같이.
음, 음, 음.
여기, 여기 말이야, 여기. 여기 너무 예쁘지? 어머, 진짜 예쁘다. 엄마, 그 다음 것도 또 보여줘.
아, 여기는 안 칠해야 되겠지?
그거는 깃이니까 안 칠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요, 요, 요거 무, 요거 무슨 꽃이냐?
어머, 이 새들도 진짜 예쁘다.
매화냐?
매화 같아.
음, 이 닭하고 이, 요런 것도 참 이쁘게 칠하지 않았니?
응. 진짜 이쁘게 칠했다. 엄마, 새 꽁지도 너무 이쁘게 칠했어.
음,
응, 새 꽁지도. 이 두 마리가 색이 다르네?
음, 음.
그치?
아니, 그렇지. 요건 암놈이고 요건 수놈이니까.
그치? 새는 순놈이 더 이뻐, 그치?
음,
응. 그 다음 것도 또 보여줘요. 엄마 이거 칠하다 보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지?
음.
이, 이거 진짜 잘 칠했다.
어,
이거는 다 명함을 넣었어. 이런 거 다 명함 넣는 거 어떻게 이렇게 했어?
몰라?
명함, 여기다 다 명함을 넣었잖아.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색깔을 한 색깔로 흐리게 했다가 약간 진하게 했다가 막 했잖아.
음.
이거 어떻게 했어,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서.
음.
음. 요건 주머니.
이건 주머니, 그러니까 엄마가 노란색을 좋아하나 봐. 노란색을 다 여기저기 포인트를 넣네.
아, 빨강, 파랑 했을 때 거기다 노랑이 들어가야지.
음, 이쁘다. 또 다른 것도 보여줘요.
어, 이제 없어. 이제, 이제 앞으로 칠해야지.
아니야, 다른 거, 그거 보석함 같은 것도 이쁘게 칠했잖아.
어, 이, 어, 보석함.
이거 진짜 이쁘게 칠했어. 난 여기서 엄마 요 새도 어쩌면 이렇게 이쁘게 칠했어?
응. 요거?
어, 진짜.
<laughs>
아니 이게 보니까 새도 이제는 한 색깔로 안 칠했네. 섞어서.
응, 그럼 섞어서 칠했지.
완전, 완전히 진짜. 어머, 이거 말고 또 딴 거 칠한 것도 보여줘. 그거 고무신 같은 거 칠한 것도 있잖아. 어머, 그, 그 다음 것도 보여줘, 엄마. 그 장신구. 야, 진짜 예쁘다, 이거.
이런 거 머리에다 꽂으면 진짜 머리 이뻐 보이겠다.
음.
여기는 요, 요 옆에는 조금 칠할 거야? 더? 미완성인가 본데 이거?
요거,
거기 좀 칠해봐요 그럼.
이, 이
거기 뭐로 칠할 거야?
빨강을 칠해야 되겠나?
진짜 이 노리개도 정말 이쁘게 칠했다. 어머, 이 술 칠한 것 좀 봐. 진짜 어머. 아니, 실력이 일취월장했어. 거기다 그 색깔로 칠하려고? 어머, 진짜 이쁘게 칠했다. 너무너무 잘 칠했어. 잠 안 올 때 이렇게 칠하고 있으면,
어제도 이거 여기 몇 시까지 칠했다고.
그치?
어제도 잠 안 와가지고.
잠 안 올 때 칠하면 어때?
그냥 근데 칠해도 잠 안 와. 근데 잠 안 올 때는 책을 읽으면 책이 머리가 안 돌아서.
응. 이런 거 하면은 시간도 잘 가고 좋지?
음.
그러니까. 그럴 때 음악도 좀 들으면서 해요. 차도 한 잔 마시고. 음, 우리 엄마 진짜 잘한다. 그래, 엄마. 다음에 또, 또 칠한 것도 보여줘.
음.
알았어? 엄마 전시회 해도 되겠다. 엄마 전시회 할까?
에이,
왜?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나 어디 나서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야.
나서는 거 싫어한다고?
음.
근데 사람들이 막 나서라고 하면은 안 할 거야?
음, 그런 거, 그런 거 아니야.
음, 알았어. 그럼 엄마 그냥 비밀스럽게 엄마만 칠해. 나만 보여줘요, 그럼?
음.
음, 끝? 엄마도 인사 한마디 해요.
그만, 그만, 치- 여긴 파랑을 칠할까 또?
파랑? 그러면 조금 더 이게 뭐라 그럴까? 도색 대비해서 예쁠 것 같긴. 그건 연두잖아, 파랑이 아니라.
연두도,
파랑을 칠한다면서. 아니, 그거보다도 엄마 요, 요게, 요게, 요게 아주 파랑이 선명하잖아.
이건 어디가 이게 파랑이냐, 남색이지.
그거 파랑이 남색이지. 그거 괜찮지 않아요?
너무 튀지 않고 그냥.
그러니까 그래서 엄마가 왜 튀는 걸 싫어하고 파스텔 톤을 좋아하나 봐. 그치?
음.
그래, 엄마 열심히 칠하셔. 끝?